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아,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아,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우리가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우리의 부족함 속에서도 어떻게 예수님께서 공급하신다라는 것을 신뢰할 수 있는지, 아, 그 아, 의미가 잘 드러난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아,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사명을 맡기시는 그 장면, 그리고 또 그 이후에 바로 이어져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아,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면서 부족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는 믿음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능력은 제자들 자신의 능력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 힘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아, 잃는 자를 고치게 하시고 내보시, 아, 내보내시며 라고 말합니다. 자, 제자들이 단순히 기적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 사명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병을 앓는 자들을 고치게 하는 것, 그것이 사역의 핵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 사명의 핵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불쌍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을 치유하는 사역에만 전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전파와 함께 그 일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역을 떠날 때에 필요한 것을 준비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아, 묵상할 때에 아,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자들은 다 검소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적용하기 쉬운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의지하라 라는 가르침이 더 큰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능력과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제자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아, 정말 이들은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이지요. 어느 집에 갔을 때는 그 집이 어, 부유함 속에서 제자들을 극진히 대접할 수도 있고, 또 어느 집에 갔을 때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제자들도 함께 어려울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아, 증거하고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오 절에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덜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거절당할 때에도 자신을 변호하거나 혹은 또 억지로 강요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맡기라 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역사하고 거절하는 자들에게는 강요할 필요가 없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은 전도가 설득이 아니라 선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육 절 말씀에 제자들이 나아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하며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사명에 충실하게 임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하죠. 하나님의 사명 감당할 때 눈에 보이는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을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이 아, 나옵니다. 십 절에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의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고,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자, 예수님을 따르는 큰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사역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쉬게 하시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아픈 자들을 고쳐주십니다. 제자들에게 진정한 사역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장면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선포, 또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역의 아름다운 본질입니다. 십이 절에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자, 제자들은 이제 현실적인 고민을 하지요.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남자들만 오천 명이나 넘는 사람들이 어, 이제 시장에서 어, 먹을 것이 필요한데 그 사람들을 먹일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문제를 다르게 보셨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의 수중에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작은 것을 가지고 기적을 일으키셨죠. 십육 절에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예수님께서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에 나눠주시고 하나님께 맡길 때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먹고 다 배불렀더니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모든 사람이 다 먹었습니다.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풍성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예수님께 맡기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의 부족함 바라볼 것이 아니라, 우리 환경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 능력 신뢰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뜨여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그리고 그 권세를 의지하면서 우리 각자의 모양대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우리 힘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 그리고 그 공급하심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신 공급하심을 믿고 맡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병이어 기적의 핵심은 우리의 헌신이 하나님 앞에 지극정성으로 보여졌을 때 하나님께서 쓰셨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절대적으로 믿고 맡기는 삶을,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아무리 작은 떡과 물고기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부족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 신뢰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아침에 예수님의 능력과 공급하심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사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